네, 진아갑니다. 오늘은 도쿄로 갑니다. 친한 유튜버 분을 한 분 모셨어요. 이 연튜브님이 해외여행이 처음이라서 지금 아주 재미있는 상황들이 발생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여행을 가기 전부터 저한테 모든 걸 다 물어봤거든요. 일부터 백까지. 비행기 시간 어디서 보냐, 예약 어디서 하냐, 어떻게 결제하냐.
우리 빨리 짐 붙여야지, 짐. 근데 보조 배터리 그 봉지 싸야 된다는데?
아저씨
봉도 없으면 어떡해요?
봉도 아니고 병지. 봉지 안 갖고 왔어요?
봉지 없으면 어떡해요? 네.
그럼 못 타요 비행기?
뭘 비행기를 못 타. <laughs> 보조 배터리 버리면 되지 그냥.
오.
<laughs> 핸드폰으로 보여줘야 되나? 표 티켓 한 거? 체크인 한 거?
어, 그쵸. 오, 똑똑하네.
선생님 왜 안 꺼내요?
뭐요?
이거.
저는 그냥 이름 말하면 되거든요, 바로.
아, 진짜요?
네, 비행기를 하도 많이 타가지고.
왜요? <gasps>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런다. 나리타에.
도쿄야. 나리타.
탑승권 안 받아놨어?
네. 탑승권 어디 있어? 탑승권 어- 탑승권 어디 있어요?
탑승권 이 사람 못 찾고 있는데 종이 탑승권 발급 주-, 가능한.
신기하다. 오. 처음 봤어, 처음 봤어.
비행기 개신기해하는 사람 처음 봤어.
비행기 처음 봤어. 와. 아까 액체를 안 됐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들고 타면 안 되는 건가?
그거 이제 뺏겨요, 이제 타기 전에. 빨리 다 마셔야 돼, 그래서. 카드 꺼내야 돼요. 교통카드. 카드 찍고 타야 돼.
아, 핸드폰 있어.
신기하지 않아요? 공항 안에 이게 지하철이 있다는 게.
응. 아, 뭐야? 장난친 거였어?
어, 근데 비행기 타본 적 있죠?
아니요.
제주도도 안 가봤어요?
<laughs> 제가 가려고 했던 행...
네.
라면집 가려고요. 이치멘 라면? 알아요? 이치멘?
이치란?
이치멘?
이치면? 처음 들어봐요.
이치멘이 제일 유명한 것 같던데 라면 할때.
이치란 아니고요. 제일 유명한
아, 이치란! 하하.
규카츠 맛집이 있다고 해서 먹으러 왔어요. 어, <gasps> 엄청 비싸네.
엄청 비싸다고.
오.
아,
음.
맛있어요?
네. 맛있어.
<laughs> 대박이다. 어떡해? 우와, 우와, 진짜 짱이다. 우와, 얼굴 빨개졌다.
아, 가방에 카메라랑 다 있는데 여권이랑.
어떡해? 역!
일단 여기.
유튜브 각 잡네. 역시, 역시.
아, 선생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같이 하죠, 뭐.
아,
제가 도움이 되겠냐마는.
왠지 허전하더라. 근데 이거를 어떻게 거기까지 몰랐지?
그니까 어떻게.
아닌데?
기차에 위, 위에 올려놨잖아.
그거 내가 안 내렸나?
안 내렸겠지. 내렸, 내린 기억이 없어, 나.
그러네.
그리고 돈가스집 갈 때도 없었어. 영상을 돌려보세요, 아니면. 각을 이렇게 잡으신다고? 유튜브 각을?
아,
역시 선배님 많이 배웁니다. 이렇게 하는 거군요, 유튜브는.
아, 땀나. 어, 갑자기 너무 더워졌어. 오늘 되게 시원하다고 막 지하철 내릴 때 아, 시원하다 그러고 있었는데 그때 등이 너무 시원해서 그런 거였어. <laughs> 등에 번역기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제 번역기 켜세요. 이분이 하시는 말. 아, Lost and Found가 있네.
ジェイアールスタッフ、ジェイアールスタッフ。
제이아르?
こうやって。
We.
Right, right, right.
오케이.
뭐래요?
제이알 쪽으로 가라는데요. 이럴 경우 어디에 문의하면 되는지.
そっち、ジェイアールスタッフ。
아, 시, 아.
チケットでしょ。
그 사람이 당신에게 가라고 했습니다를 번역해줘.
こっちは、これ lost only。
I know, lost.
Lost, lost、on、lost。
We have lost.
え、え、はい。
Yes, yes. <laughs>
リュックサック。
Yes, black, black backpack.
ブラ
티켓 하는 줄 아셨나 봐요. 이거 제대로 안 읽고 그냥 가라고 하신 것 같아요.
아, 아,
음.
아, 있어, 있어. 아, 진짜 힘들다.
<laughs> 아, 일부러 그랬죠, 솔직히.
여행 진짜 힘들다.
역시 연기를 배워갖고 사람이
그걸 어떻게 일부러 그래?
당신의 연기에 아주 그냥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 그냥 한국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JR back 新宿 station。
아, あります?
うん、うん。
신주쿠? 아, thank you.
어.
Truck number、truck number。
진짜 멍청이 한 명. 난 동생이랑 안 하는데 왜 동생이랑 온 것 같지?
아, 근데 보컬 쌤 덕분에 살았다.
뭐라고?
쌤이 약간 이게 능수능란하게,
아, 그쵸. 여행을 수백 번을 갔는데요.
능수능란하게 번역기를 딱 켜가지고 글 딱 작성해놓고 미리.
어. 아, 아, 그러니까요. 아, 더, 더 하세요.
나는 그때그때.
더 찬양하세요. 좀 화날 뻔해서 저 lost 아저씨가 여기는 lost야, 절로 가. 그래서 나 lost야, 나 lost라고.
아, 계속 그랬어요?
<laughs> 어. 아유, lost. <laughs> 아, 너 lost? <laughs> 다행입니다. 제가 좀 쓸모가 있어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쓸모 있는 인간이 되어서 다행이네요.
일본 스타일 거절 방식.
뿌듯하고 보람차고. 빠이빠이. 꼭 찾으세요. 못 찾았다고 연락하지 말고.
Yes.
Oh, I subscribe you.
Oh, yes.
Uh, you vlogging now? Hi. Say cheese.
제가 지금 길을 잃었는데 이분들이 지금 어, 같이 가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시부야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What?
But I'm small.
Small.
Yes, yes.
You you upload vlogging, vlogging.
Yes, yes.
Ah, good. I love watch vlog. Vlog.
<laughs>
You first time Japan?
No, uh, many time, but uh, Tokyo first time.
No. Many times. Oh, Tokyo first time.
Yes, yes.
Good.
어. Thank you so much.
Yeah.
아싸, nice. 구독자 한 명 늘었고.
How long you stay?
Uh, five days.
Five days.
Yes.
Only Tokyo? Uh.
Yes, only Tokyo.
Mm.
Uh, you went to Korea? No?
No, uh, but here's a mix.
My mother is Korean.
<gasps> Really?
Here's Korean mix.
어, 그럼 한국말 할 줄 알아요?
Little.
<laughs> 우와. 아, 여기구나.
Yeah, here's Shibuya Station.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ah, bye.
Bye bye, bye bye.
Bye. Next time.
<laughs> 아, 아싸.
Bye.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한테 세뇌당해 여행하기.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 십 분 전이야. 이제 네가 원하는 대로 여행을 해보려고 해. 나는 이제 뭘 하면 좋을까?
그럼 이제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주변의 작은 카페에 들러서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러면서 여행 계획을 좀 더 편하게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산책을 좀 하면서 카페에 들려서 커피를 마시라고 하네요. 근데 나 커피 마시면 잠 못 자는데 큰일 났네. 일단은 얘 말 듣기로 했으니까 산책을 좀 하면서 예쁜 카페를 찾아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카페? 저기 뭔가 카페가 하나 있는데 한번 보자. 예쁜지 안 예쁜지. 예쁜데 좀 과한데? <laughs> 예쁨이 너무 한도를 초과해버렸다. 패스. 계속 걷고 있는데 왠지 이 길로 가면 예쁜 카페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예쁜 카페야 나와라. 이제 없는데 뭐가. 돌아가자. 아, 카페가 카페는 아니네. 카페는 아니고 음식점 같아요. 카페야 나와라. 분명히 이 에이아이가 제가 족저근막염 환자라는 걸 알 텐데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똑똑한 애는 아닌 것 같아. 그 최대한 안 움직이고 영상 각을 뽑을 수 있는 뭔가를 줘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에이아이는 약간 그런 거잖아요. 정말 막 천재적인 어떤. 근데 또 그러지도 않아. 약간 멍청해. 거짓말도 겁나 잘하고 분별력을 잘 가지고 살아가야 돼, 이 세상. 아까 그 좀 과하지만 예뻤던 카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비싸면 안 되는데. 아, 최대한 저렴한 카페를 찾아서 예쁘다고 우기면서 들어가야겠다. <laughs> 좋은 생각이야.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뭐 예쁜의 기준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가격이 낮은 걸 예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음, 나는 이제부터 그렇게 생각해야지. 가격이 낮으면 오, 예쁘다. 가격이 예쁘다. 오, 대박. 이백팔십 엔. Cheers. 이제 뭘 하면 좋을까?
알겠어요. 그럼 지금 바로 가까운 공원에 잠깐 들러서 산책도 해보고, 그렇다면 안전을 위해서 공원 대신에 집 근처에 있는 카페나 잠깐 다녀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집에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이나 relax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
네가 말한 대로 숙소에 와서 스트레칭 했어.
그럼 잠깐 차 한잔 하면서 편안하게 머리를 식혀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좋아하는 영상을 잠깐 보면서 기분 전환을 해보는 것도.
Thank you.
Hi, you're welcome. If you need anything else or just want to chat,
Shut up. 지금은 저녁 아홉 시야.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열한 시쯤 될 것 같아. 그 다음엔 뭘 하면 좋을까?
영상 다 보고 나면 슬슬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내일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면 좋을까?
내일 아침에는 조금 여유롭게 시작하고 싶다면 한 일곱 시쯤 일어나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아침 시간.
네 말대로 아침 일곱 시쯤 일어났고 지금 준비하고 이제 나갈 거야. 이제 뭘 하면 좋을지 네가 추천해줘.
I'm sorry, but I'm having trouble responding right 좋아요.
이게 뭐야? 너 왜 영어하고 지랄?
어, 아침도 상쾌하게 시작하셨으니까 먼저 근처에 맛있는 브런치 카페를 들러서 간단하게 에너지를 채우고 감성을 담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로컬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컬 카페 가서 브런치. 일본 분들은 보통 브런치로 뭘 드시지? 와, 여기 뭐야? 기모노 입으신 분들이 많네. 왜지? 되게 예쁜, 와, 와, 되게 예쁘다. 운이 좋은데? 이쪽 골목으로 오길 잘했다. 오늘 아주 시작이 좋아. 아, 여긴 진짜 일본 감성 낭낭한 곳이다. 드디어 일본 분들이 식사를 할 것 같은 카페를 찾았습니다. 카페 벨로체. 아우, 그리고 peanut butter 샌드위치. 짜잔, 맛있을까? 아우, 달아. 달달한 peanut butter.
네 말대로 산책 후에 카페에서 브런치를 먹었어. 이제 뭘 하면 좋을까? 나는 지금 시부야역 근...
시부야역 근처라면 스크램블 교차로를 건너면서 활기찬 거리 풍경을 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근처에 있는 하치코 동상도 잠깐 들러보면 재미있는 영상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Thank you.
You're very welcome. Have a great time.
Shut up. 우와. 우와, 장난 아니네. 와, 사람 진짜 짱 많다. 와, 이거 뭐야, 카트. 이야, 신기하다. 우와, 사람 진짜 많아. 에이, 캡 신기해. 하치코 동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아주 오래전에 일본의 대학교 교수님의 강아지라고 해요. 아키타라는 종이 강아지인데 아마 일본의 그 고유종일 거예요. 그 교수님이 맨날 출근할 때마다 이제 역으로, 시부야 역으로 이제 배웅을 갖고 교수님이 퇴근할 시간에 맞춰서 마중을 나가는 그런 생활을 늘 했던 강아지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같이, 어, 갑자기 눈물 나. 아무튼 같이 이제 출근을, 어, 너, 어, 눈물 나. 이, 이 얘기를 뭐 이미 알, 안 지가 몇 년이 됐는데 입으로 뱉으려니까 이게 눈물이 나는구나. 아무래도 제가 곧 마법에 걸릴 시기가 돼가지고 호르몬 폭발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아무튼 그 이제 같이 마중을 나갔지. 그런데 그 교수님이 그 학교에서 강의 도중에 심장마비인가 뇌출혈로 이제 쓰러져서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이제 하치코는 그걸 모르고 그날도 마중을 나간 거죠. 근데 이제 돌아오지 않잖아, 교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젠가 교수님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구 년에서 십 년 동안을 매일매일 마중을 나갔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근처에서 하치코가 죽은 걸 여기 일본 시부야 상인들이 발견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하치코의 충성, 충성심을 이제 기르고자 하치코 동상을 이 시부야역 근처에 세웠다고 합니다. 정말 감동 스토리죠. 드디어 여긴가 싶어서 왔는데, 아, 저기 있구나! 사람들이 줄 서 있네요. 줄 사진 찍으려고. 하치코 후다닥 찍고 나왔습니다. 이제 스타벅스에 갈 거예요. 스크램블 교차로도 봤고 하치코 동상도 봤어.
그렇다면 이게 시부야 근처에 있는 멋진 전망대에 올라가서 도쿄 전경을 한눈에 담아보는 건 어때요? 뭐 예를 들면 시부야 스카이 라운지
아, 이래, 이래서 열사병 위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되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뭔가 대단한 곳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신기하네. 이야. 이제 끝났으니까 다음, 야, 네가 말한 대로 하치코도 보고 시부야 스카이에 와서 구경도 했어. 이제 뭘 하면 좋을까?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
그렇다면 시부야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다이칸야마 같은 동네를 추천해 볼게요. 그곳은
아니, 멍청아. 한 시에 여기 시부야에서 약속 있다니까. 넌 진짜
아, 시부야에서 한 시에 약속이 있으시군요. 그렇다면 어, 시부야 근처에 있는 조용한 북카페나 갤러리에 들러서
갤러리 비스무리한 거. 뭘 형상한 걸까?
색다른 곳을 찾으신다면 어, 미야시타 파크를 추천해 드릴게요.
아이고, 살 것 같다. 지금 그리고 다리가 너무 아파요. 제 생각엔 한 육천 보 정도는 걷지 않았나 싶은데 육천 보 건 거 맞아요. 역시 나의 다리는 정확해. 와, 땡패스 사야 돼?
아, 이거 난리도 아닌데? 형 선크림 안 발랐죠?
발랐어요, 얼굴만. 문제는 몸을 안 발라갖고.
얼굴만?
타도 너무 타서 이제 곧 있으면 인종이 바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안 받아주네. 너무하다. 보자, 너도 안 받아줄 거다.
아, can check from Q R code.
Yes.
Okay, thank you so much.
Yes, exactly.
오.
이거 이 가방이랑
이거 봐요, 여러분. 친구 같아.
기념품을 뭐 사가야 되나 근데 진짜 집에 나 진짜 그런 거
어, 아라리 빠져. 아, 으아, 으아, 곰돌이 푸야.
오만 원이나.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짜잔. 잘 먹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아, 이거지. 음. 먹다가 면을 추가하든가 해야겠어. 매운 거를 특별히 엄청 못 드시는 분 아니면 저 믿고 열 배, 고춧가루 열 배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가면은 꼬는데 배불러.
칼칼함이 진짜 미쳤어.
우와. <laughs> 와, 저거 타보고 싶어. 씨. 다음에 오면 꼭 탈 거야.
어.
지지. <laughs> 조심하란 말이야. 알았지? 어?
아니 근데 너무 돈이 큰.
이렇게 조심하란 말이야. 일단 여기서 헤어집시다, 그럼.
에, 조심히 즐겁게 노십시오.
지금은 저녁 여덟 시고 이제 난 뭘 하면 좋을지 네가 추천해줘.
아, 오늘 정말 많이 걸으셨네요. 지금 피곤하시다면 숙소에서 편하게 휴식을 취하시거나 어, 편안하게 쉬시면서 내일 일정을
나이스. 이렇게 에이아이에게 세뇌당해 이십사 시간 여행하기 컨텐츠가 끝났습니다. 일단 소감은 얘는 왜 이렇게 카페를 많이 가든 그래도 제가 안 갈 것 같은 곳을 갈 수 있어서 그래도 좋았다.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끝!
진아갑니다. 오늘도 갑니다. 작은 가방 설레는 마음 진아갑니다. 당신과 갑니다. 웃고 떠들고 또 웃습니다.